야, 일 차전 끝났네, 끝났어.
고생 많이 했잖아요. 이모카세 요리를 한번 보시겠습니까?
네.
와.
네.
고기 짬뽕 같은 느낌을 내서 제 포인트는 뭐냐면 고기를 찢어가지고.
아, 이게 고기 육수였어요? 와, 근데 색깔이 지금 너무 이뻐요.
와. 어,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음.
와, 너무 맛있는데.
촬영하면서 진짜 음식 맛있게 먹는 건 처음이에요.
진짜 혜성 씨는 그릇까지 깨물어 먹을 기세였어. 잘 드시는 거 보니까 좋네요, 그래도.
네.
장사하러 출발하시죠.
네.
박서! 진해성 씨 빨리 와, 장사하려면.
어, 언제 오셨어요? 와, 뭐고? 와, 뭐고? 호랑이인 줄 알았다.
소심해라, 소심해.
와, 덩치 와저리 크노?
저녁에는 더블로 가죠.
야, 오후에 사람 많네. 많이 오셨네.
어서오세요.
우와, 많이 오셨다.
조바심, 조급심 막 그런 거 생기는 것 같아.
메뉴를 하나 추가했으면 좋겠어요. 고구마 브랄랑가?
아, 빨리 먹고 싶다.
여러분 이거 보세요. 와, 쌍토치.
저는 김밥 썰이에요. 제가 샀어요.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맛있겠다. 아, 빨리 먹고 싶다.
주세요. 아유, 잠깐만요.
뭐 구워야 되지?
금방 구워드릴게요.
고구마가 조금 다 됐지? 몇 개 됐어?
문제는 고구마가 나와줘야 돼, 그래서. 고구마를 빨리 해야지 나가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고마워요, 사랑해요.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바다가
Welcome to 찐이네!
가위바위보. 아!
바본가 봐.